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는 이 차량 뒤쪽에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또 적용이 됩니다. 브라운 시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좀 더 푹신한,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 있어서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 오늘 준비한 금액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 차량 또 All New K7 차량 준비했는데 역시나 8단 미션 갖고 있고 썬루프 있고 around view 있고 옵션 풍부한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는 단순경화 한 개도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되겠고요. 이 차량 16년식의 주행거리 18만 5천 킬로가량 주행을 했는데 오늘 준비한 금액은 1150만 원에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준비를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3.3이기 때문에 8단 미션이라는 점까지 말씀드리며 이 차량의 다른 추가적인 장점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검정 색상 컬러를 갖고 있죠. 본네트 쪽에는 아쉬운 부펜칠 흔적은 보여지는 차량임을 알 수가 있고요. 전면부 하단부 쪽 보시면요, 전방 카메라와 함께 전방 감지기 그리고 4구 LED 램프 잘 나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양 헤드라이트 HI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는데 이쪽 HID는 죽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부품을 교환해서 나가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앞쪽에 타이어 상태 70% 이상 남았습니다. 앞쪽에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고요. 외관상에서 보여지는 큰 상처 전혀 없이 매우 깔끔하고 용도 없이 관리를 해왔다고 딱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가 이렇게 도어 트림에 손잡이 쪽에 따로 카본을 다 시공을 해놓으셨어. 그러니까 문 열거나 그럴 때 손톱이나 이런 거 기스나지 말라고 이런 거 시공해 놓으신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 썬루프 열려 있을 때 차량의 외관적인 디자인은 빼놓을 게 없는 차량이라는 걸 딱 알 수가 있고요. 뒷타이어도 70%가량 남았습니다. 뒤쪽 마찬가지로 크롬 휠 적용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제가 실내에는 나파 가죽 브라운 시트가 있다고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근데 딱 실내 보시면은 엄청 이쁜 브라운 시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좀 더 푹신한 감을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에 뭐 2열 수동 커튼부터 해서 2열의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포함돼 있었던 차량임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차량 뒤쪽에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버튼 한번 눌러서 여는 트렁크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 입체 매트 깔아오시면서 트렁크 내부 관리까지 꼼꼼하게 해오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서 트렁크 닫으시면 되는 차량임을 알 수가 있고요. 운전석 쪽 외관 컨디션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뭐 뒤쪽 앤다, 뒷도어, 앞도어, 앞엔다, 이 차량 교환 부위 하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단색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고, 문 쪽에서 나오는 스크래치도 일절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면서 탑승해서 이 차량의 내부 옵션과 엔진 미션 컨디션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해봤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3.3 엔진이니만큼 V6만큼 웅장한 엔진 사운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RPM 냉간시 상태의 부조나 떨림 현상 전혀 없고요. 18만 5,038km를 주행을 한 차량임을 볼 수가 있고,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가죽 스티어링도 브라운 톤으로 깔맞춤이 되어져 있어서 좀 더 이쁘고 세련된 모습 볼 수가 있고, 음성인식과 크루즈 컨트롤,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전부 다 포함되어 있고요. 좌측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임을 볼 수가 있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어서 개방감까지 같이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인데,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 포인트는 바로 이 천장 재질입니다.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서 조금 더 고급진 실내감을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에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유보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디오 같은 경우는 크렐 사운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크렐 사운드만의 빵빵한 음질까지 볼 수가 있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후진기어 놨을 때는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드라이브로 변경 시 엔진 미션 튕김 당연히 없지만 전방 카메라까지 선명하게 나오고 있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비상등부터 해서 에어컨 공조 시스템, 크렐 사운드 적용된 라디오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단자 패키지와 함께 버튼 빠진 부분 단 한 개도 없습니다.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후석에 리어 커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변경 이렇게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었고, 자, 날개형 armrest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armrest에도 12V 시거잭이 있기 때문에 시거잭 충전 활용도는 굉장히 높은 차량임은 당연히 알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확실히 8단 미션이기 때문에 일반 3.0, 2.4 그런 6단 미션 차량들만큼 연비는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앞에 나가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이렇게 All New K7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같이 한번 보셨는데, 관리 상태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시운전 테스트 해보시거나 탁송 받아보시면 절대 후회 없을 매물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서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체크해 주시고요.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항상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